드남경제로 푼 건강생활 적금. 돌발, 비연속 시대 긴 여정, 오해와 성공 속에서 많은 시행착오를 통해 완벽한 드남경제 시스템은 지출이었던 소비시대 금액을 내리고 소비지적 재산권으로 소비가 소득이 되도록 이익 분배 법칙으로 누구도 피해가 없는 무노동, 무자본, 마일리지의 웹 사 점 영 메타버스 시대, 소비는 누구나 하니 동참을 하면 누구나 자립 경제로 자유롭고 평등한 삶을 즐길 수 있는 시대, 즉 신의 한 수가 시작되었습니다. 예, 일반적으로 의식주 관계되는 소비는 물론 꼭 일상생활 소비 포인트, 그 포인트를 시스템화하여 소비가 소득이 되는 그것을 드남경제, 드남라 칭합니다. 그 드남경제 시스템으로 천오백만 원 하는 일반 병원의 줄기세포가 보다 비교 우위에 있는 줄기세포, 암, 임플란트 등 기타 비용이 많이 드는 질병 또는 성지순례나 크루즈 여행도 가능, 주사를 자신이 원하는 대로 시술받을 수 있도록 디지털 시스템화되었습니다. 삼구자 계약 시 소비 소득 이십 계정 생성. 방법 사백구십만 원 월 삼만 오천 원, 삼구자 월 십만 오천 원을 온 종합병원에서 운영 온라이프 상조계를 계약하면 총 천사백칠십만 원입니다. 그것을 백사십 회 매월 불입하는 과정에 드남경제 시스템 비엠 특허 제십 다시 이백만 사천삼백십오 호에서 불입 시작한 이후 일 년 차 이전부터 소비지적 재산권으로 소비소득이 발생되며 시작하여 시간이 지날수록 증액이 되어 삼 년 이내에 백억의 소비지적 자산권에 의해 소비소득이 발생됩니다. 이것은 자신이 땅을 샀는데 그 땅값이 폭등한 것처럼 자신이 소비한 마일리지로 생긴 소득이니 오히려 메타버스와 웹 사 점 영 시대의 혜택이고 도탄에 빠져들고 있는 시대를 선도하는 선각자 아닐까요? 그리고 십만 오천 원 불입은 백사십 회 불입 후 전액 환불 법적 보장 천사백칠십만 원 가능이지만 해지 시 양도 양수. 온라이프 상조 삼구자를 경영지도 다섯 명 가입 후 즉시 소득 보장 일일 백만 원. 주석 소비지적 재산권이란 소비자의 권익과 복리를 위한 법률로 자신이 생활 속에서는 하던 소비 시 받는 마일리지를 적립하여 오만 마일리지가 되면 드남경제의 사랑 시스템으로 결합평생연금화. 공급이 수요보다 클 때 소비가 소득의 주체화된 삶의 터전 패러다임의 변화로 프로토콜 경제의 규칙에 의한 시대적 변화, 정고 건강함으로 영광되고 축복받는 삶을 신의 선물을 드립니다. 행복 디자이너 김병호 공일공 육오일오 공공육오.